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금일 새롭게 시작하는 컨텐츠, 어저께 축구승무패 5회차는 끝났지만 나만의 축구승무패를 만드셔서 우리가 보통 축구승무패 하면 48,000원, 96,000원까지 조합할 수 있지만 우리가 큰 고액을 노리면서 축구승무패 경기를 많이 관심 있게 하고 계시죠. 그 축구 승무패를 나만의 방식으로 새로 세팅을 해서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게 고배당을 맞출 수 있는 지름길이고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축구 승무패 13회차에 제가 선정한 경기들을 보면서 여기 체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매 들어오시면 배트맨 맞춤 구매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고 맞춤 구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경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노아 대 레체 경기 살펴볼게요. 일단 이 경기는 그래프 확률값 승, 풀엔 쪽은 65%입니다. 65%. 역배 쪽은 비교적 확률이 낮아 보이고, 이 경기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보시는데 그래프 보시면 승 또는 무승부까지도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역배 쪽은 사실상 확률이 좀 떨어지고 승이냐 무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승무로 투 마킹 해봤습니다. 다음 경기는 페예노르트 대 트벤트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그래프 확률값은 무냐 햇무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프 보시면 페예노르트 쪽 무승부는 확률이 낮아 보이는 그래프고, 역배 쪽 트벤트의 역배도 저는 고배당 한번 노려봐야죠. 이럴 때 우리는 페예노르트 승 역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랭스 대 낭트 경기. 이 경기 랭스의 일반승, 걱정스러운 건 상대 전적의 패턴, 그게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기도 한데, 요 부분이죠. 요 부분. 통계는 이건데 어저께 볼프스부르크도 2배당이었는데 이게 자꾸 터지는데 이게 조금 바뀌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일단 낭트 보시면 승이냐 프렌이냐 쪽에서 승 쪽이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승.
네, 이렇게 보고요. 낭트, 랭스 이렇게 한 경기 랭스 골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랭스, 네, 승. 이것까지 고르면 더 많기 때문에 랭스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지키스 대 아랍에밀레이트 이 경기 59대 23. 네, 아랍에밀레이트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랍에밀레이트 승 그래프 보도록 할게요. 예, 아랍의 승 이렇게 나오죠. 예. 라치오 대 나폴리 경기, 여기 아랍에밀레이트 승 찍고, 네, 나폴리 대 라치오 경기, 네, 이 경기도 많은 분들의 관심 있는 경기인데 승, 하지만 프렌 쪽이 65%입니다. 예, 이쪽이 65죠. 이 경기도 나폴리의 승, 무사이드로 보여지는 경기. 그래서 승무 쪽으로 이렇게 투마킹 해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적도기니 대 기니. 네, 적도기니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래도 기니죠. 기니. 기니가 원조 아니겠습니까? 네, 82대 81로 예, 박빙인데, 네, 경기 그래프 보면 예, 무 쪽으로도 많이 쏠려져 있습니다. 예, 무자비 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적도기니의 승까지, 네, 따라서 이 경기 승무 투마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 경기죠. 피오렌티나 대 인터밀란. 이렇게 하면 인터밀란 쪽에 승 51대 네, 51. 예, 팽팽한 흐름입니다. 이럴 때는 네, 그래프 한번 볼게요. 네, 승 쪽이죠. 예, 무승부 없는 승패 사이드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 따라서 저는 네, 그래도 인터밀란 선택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결과를 보면 네, 76배부터 56배죠. 56배부터 시작해서 예, 800배까지 나오기 때문에 네, 이거 16조합 나오니까 1000원씩만 해도 네, 이렇게 했을 때 당첨됐을 때 예, 수익이 예, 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첫 시작을 1000원부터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하셔서 예, 제가 꾸준하게 네, 올백프로의 축구승무패 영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프로토는 축구 승무패는 14경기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프로토는 10경기가 최대인데 10경기를 하실 때는 일단 16조합이 넘지 않도록 16조합, 32조합, 64조합까지 갈 수 있는데 너무 많으면 또 구매하기도 너무 어려우니까 16조합에서 나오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선택한 경기는 셋, 7경기인데 7경기에서 인터밀란 한 경기, 아랍에미리트 한 경기, 랭스 한 경기, 나머지들은 7경기에서 3경기만 내가 당첨시킬 수 있고 나머지는 보험 성격으로 승무나 승패 사이드로 넣어서 당첨시킬 수 있다면 그만큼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방법도 맞춤 구매 방법 적극 활용하셔서 나만의 축구 승무패 다른 경기들로 꼭 제가 한 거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경기를 이와 같이 만드셔서 고배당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이 고배당에 당첨이 돼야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 고배당을 당첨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추가 핸디에 관련된 승무패도 만들 수 있는데 핸디캡에 관련된 축구 승무패도 만들 수 있는데 일단 핸디에 관련된 거는 카페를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인 축구 승무패에 대한 부분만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멤버 함께 하셔서 프로토 조합기 사용 및 프로토에 관련된 전경기 그래프 확률값 분석, 그리고 카페 분석 멤버님들의 소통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